트렌드 분석과 그에 맞는 상품 추천, 상품 정보의 중요도를 판별해드리는 주식회사 해든엠엠씨입니다. 정해진 예산에서 다량으로 상품을 구매하는 고객들에게 해당 조건과 시점에 최적화된 상품을 제안해드립니다. 다량 구매 소비자들이 간편하게 상품 구매를 요청하면 트렌드 보고서와 그에 맞는 추천 상품 리스트를 오백여 곳의 협력사들을 통해 제안받으실 수 있고요. 다량 구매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최초의 플랫폼입니다. 구매 담당자는 다량 플레이스에 접속해서 예산과 행사 성격 등에 대해 간편하게 요청하면 트렌드 보고서와 해당 조건에 최적화된 상품들을 제안받게 됩니다.
온라인몰에서 몰의 고객들이 문의가 들어와요. 뭐 배송이 늦게 온다거나 제품에 이상이 있을 때 문의가 들어오면 거기를 제가 들어가서 답변을 해주고 대변을 해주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해든앤엠씨는 일단 표준사업장이고 장애인들이 조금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그런 업체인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다른 일반 기업체도 다녀봤는데 거기는 장애인 표준장도 아니고 사회적 기업이 아닌데 다녀보니까 좀 이렇게 장애인을 대하는 그런 편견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이런 장애인 기업체에 다니고 하다 보니까 서로 간에 배려가 좋고 구성원들이 참 잘 돼 있는 것 같고 마음 편하게 일할 수 있어서 상당히 좋습니다. 눈치 볼 일이 없고요. <laughs> 서로 많이 배려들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저는 기본적으로 장애인이냐 혹은 비장애인이냐가 문제가 아니고요. 함께 일을 해보니까는요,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생각이나 태도가 가장 중요하다는 걸 계속 배우고 느껴가고 있습니다.